전두환씨의 재판 불출석 논란은 물론 이번뿐만이 아닙니다. 알츠하이머 또 고령을 이유로 법정 출석이 힘들다면서 이리저리 피하고 있는데요. 지난주 멀쩡하게 골프는 치고 이번 주 재판은 또다시 나오지 않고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법원이 아예 전 씨에 대한 재판 불출석 허가를 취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어서 김철원 기자입니다.
전두환 광주 재판은 아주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전 씨가 시간을 끌며 재판을 계속 연기시켜왔기 때문입니다. 지난 2017년 문제가 된 회고록을 출간하고 지난해 5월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이래 전 씨는 몸이 아프다거나 관할지를 옮겨달라는 이유 등으로 재판을 4차례나 연기시켰습니다. 그러던 중 작년 12월 한 신문이 건강하게 골프치는 모습을 보도하면서 논란이 일었고 결국 법원이 강제 구인장을 발부하자 올해 3월 법정에 마지못해 출석했습니다.
발포 명령 부인합니까?
이후 전 씨는 고령과 알츠하이머 등을 이유로 법원으로부터 불출석 허가를 받아 공판에 변호사만 내보냈지만 지난주 멀쩡하게 골프치는 모습이 또다시 포착됐습니다. 골프장 영상 속 전 씨의 언행은 인지능력이 떨어지는 알츠하이머 환자의 것과는 동떨어져 보였습니다.
광주 5.18 학살 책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.
광주하고 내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?
그리고 1,000억 원 넘는 추징금과 고액 세금 언제 납부하실 겁니까? 한 말씀 해주세요.
네가 좀 해주라.
멀쩡한 전 씨의 모습에 논란이 확산되자 전 씨 측 변호인은 골프 치는 것과 재판이 무슨 상관이냐고 반문했습니다. 법원이 불출석을 허가해 준 건 변호인만으로 재판이 가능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지 알츠하이머 때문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.
그리고 재판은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동안에 아무 재판의 진행이 문제가 없었는데 왜 피고인의 출석이라고 하는 지엽적인 문제를 가지고 문제 삼는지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.
5.18 단체들은 오늘 재판이 열리는 광주지법 앞에서 전 씨를 재판에 직접 나오게 하라며 시위를 벌였습니다. 국민적 공분이 들끓고 있지만 재판부는 불출석 허가를 취소할지에 대해 아직 아무런 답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.